조식 먹으러 왔어. 너무 예쁘다.
망고가 맛있어. 망고가 아닌가?
어, 내비 망고 맞는 것 같은데? 샤오마이는 맛있는데. 응.
한국 바질 너무 맛있어.
응.
한국에도 팔아?
파는데 잘 안 팔지.
너무 맛있어.
바질은 금방 식으니까.
맞아, 지금. 한 1분 먹어.
수정아, 이거 맛있어. 에그 누들 있는 거. 야채랑 먹어야 되는데.
근데 너무
아니, 이 야채 볶은 식감이 너무 좋아. 이 양배추 하나만 가져가, 제발. 오믈렛.
어떤가요?
오믈렛은 별로예요. 좀 식었어요.
아, 익은 걸 먹어.
아, 그렇구나. 빵. 와, 그거 돼지고기 그런 건가?
팥에 먹어봐.
어.
돼지고기 팥에.
이걸 여기 빵에 바르는 건가?
아, 빵 구워올걸.
아,
구운 거 먹을래?
응. 아, 빵을 너무 맛있게 구워왔다. 브랜드가 유명하더라고. TH.
음, 맛있다.
맛있어? 음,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음.
맛있어 보이지?
고향에 온 그녀. <laughs> 왜 이렇게 잘 먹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쌀국수가 너무 예뻐. 뚝딱뚝딱.
향채는 안 갖고 왔구나.
여기 이걸랑.
드셔보세요.
먹어볼게요. 아, 여기도 이면이야.
그 바나나 잎에 싸는 그 면이 약간 이런 면이야.
우리 첫날에 먹은 딱 그 맛인데? 똑같아.
보여주세요.
아,
바나나 브레드 같아.
그림은 되게 예쁘네. 근데 저 람부탄 어떻게 까?
나 그냥 갖고 왔.
너무 쉬워. 하나, 둘, 셋. 소금 쳐서 먹는 그녀. 어때? 별론데 표정이.
마사지 받으러 갑니다.
붓기가 쏙 빠졌군. 하나, 둘, 셋. 나가. 너무 예쁘다.
나도 있어.
엄마의 손길.
등이 얼룩지면 얼마나 안 예쁜데.
난 얼룩 지지도 않아.
진짜?
어.
나도 등 좀 발라줘.
워낙 까매서.
보세요.
아.
먹기 되게 귀찮은 과일이야.
맛없는데?
응, 맛없어.
이거 맛있다 그랬는데? 누가 엄청 달다 그랬는데?
나는 맛없다.
존나 맛없어요.
왜 <laughs> 내가 맛없다 할 때는.
짜증나.
<laughs> 문 열어, 근데.
아우, 짜증나.
<laughs>
여기 너무 좋아요. 이제 집에 가기 싫다.
근데 진짜 여기 사람인데?
아, 여기 사람이지.
조상님 나라에. <laughs>
조상님 나라에 처음으로 왔답니다.
그 미국 리얼리티 쇼 보면은 조상을 찾아서 나오잖아. 근데 그 방송 정지된 이유가 조상이 약간 전범이고 이래갖고.
독일?
<laughs> 미국에서, 아니 미국에서 했는데 조상이 너무 살벌해갖고 그래서 그냥 방영 포기했던.
일본? 아. 헐. 와, 이거 나 이렇게 들고 바로 배영할 수 있을까? 좆될까?
그냥 내가 찍어줄까? <laughs>
아, 그럴까?
주작으로. 어!
발 안 들려! 수영하고 왔고요. Afternoon tea 먹으려고.
이 각도가 제일 예쁩니다. 진솔이의 자스민 tea and green tea. Afternoon tea 마시는 소감이 어때요?
아직 안 나와봐서 모르겠어요.
근데 왜 이렇게 새침
나와봐야 <laughs> 알죠.
떠세요?
지금 음료만 나왔는데 어떻게 알아요?
아니, 오게 된 소감이 어떠시냐? <laughs>
오게 된 소감은 약간 열받았었는데 그래도 마지막으로 약간 마무리?
네. 네.
공짜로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저 나왔다, 나왔다. 찍어봐, 찍어봐.
아.
자, 잠깐만. 뭔가 딱 베트나미스인데?
근데 먹어도 되는 거? <laughs>
그 약간 뷔페 뭔지 알아? 약간 뷔페 그런 느낌? 이거 오늘 조식 뷔페에서 다 봤던 거 애들인데? 샌드위치 먼저 먹어야겠지.
위에서부터.
어?
위에서부터 먹는 건가? 뭐 순서가 있던데?
아니야. 그 샌드위치 먼저 먹는 건데?
해보세요.
너 나와.
맞나? 오케이.
햄치즈 샌드위치부터. 오이라도 넣어주지.
약간 집에서 엄마가 간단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맛. 아. 여기 와서 딸기 처음 먹어본다. 별로다. 과연 용과도 맛있을 것인지. 맛없어. 그냥 맛이 없어.
그런가?
무맛이야. 그래도 먹은 용과 중엔 제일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나쁘지 않아. 수정아, 쑥떡 먹을래? 먹어. 쑥떡? 응, 맛있어.
죄송해요. 너무 지저분하게 먹었어요.
바스크인가 바스크? 아니야, 알록달록해, 수정아. 엄청나네.
Like this and just little bit over. And do gently rub. It's have a bubble like this, but it gently rub in your hand like this, like this.
아. 아.
And just wash it, wash it.
그치?
근데 거기서도 고급 식당 드셔보세요.
깔끔해. 볼게요. 어때? 깔끔해? 달라, 뭐가?
맛있습니다.
개운하다.
좀 다른 맛이야.
뭔가 멸치 육수 맛 나. 여기는 그건 없나? 그 찍어 먹는 소스?
해산장 이런 거?
응.
달라 하면 주지 않을까?
응. 응.
맛있어? 맛있어.
면이 그래도 여긴 좀 얇아. 얇고 길어. 이런 느낌. 파도 많이 들어있네.
하나, 둘, 셋.
음.
마지막 호텔을 떠납니다.
안녕이다네. 응.